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영광보다 중요한 순종, 영광보다 중요한 순종이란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일을 하다 보면 그 일을 한 결과로 영광을 얻느냐 또는 못 얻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죠. 내가 수고를 많이 했는데 사람들이 수고했다고 정말 정말 잘하셨다고 이런 칭찬을 듣게 되면 힘이 나지만, 그렇지 못할 때 굉장히 실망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은요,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섬기는 것이 그것이 믿음의 사람의 그런 모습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게 볼 때 여러분은 어떤 태도로 섬기며 살고 계시는지요? 오늘 말씀 영광보다 중요한 순종, 이 제목을 가지고 내 섬김의 동력이 어디에 있는가를 살피시는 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여사사 드보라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사기 4장은 여사사 드보라에 관한 말씀이죠. 지난주에는 이스라엘의 공동체 안에 준비된 남자 사사가 없었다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고로 이스라엘을 이끌 사사라고 한다면 이 팔뚝에 막 힘이 있어서 전쟁터로 나가 싸워야 할 텐데 앞장설 수 있는 용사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남자들 중에 준비된 남자 사사가 없어서 하나님이 이제 여사사를 세웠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드보라는 여사사로 세워졌지만 그녀가 백성들을 위해 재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얼마나 강력한 그런 지도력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왔는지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좀 이상한 내용이 이제 나옵니다. 여사사 드보라 밑에 바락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그가 전쟁에 나가서 큰 공을 세우게 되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는 틀림없이 큰 용사였습니다. 왜냐하면 군사를 일으켜서 야빈왕 시스라와 그의 철병거 900대를 물리쳤던 그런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지요? 이스라엘은 바로 이 야빈왕과 철병거 900대 때문에, 이들 강력한 군대 때문에 자그마치 20년 동안 심한 학대를 당해야 했었습니다. 20년 동안 이들에게 완전히 압제당하면서 고통 속에서 정말 그 군대가 너무 강력했기 때문에, 그 힘이 너무 셌기 때문에 그냥 힘없이 압제를 당해야 됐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강력한 군대를 보유한 대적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날의 전쟁에 대해서 오늘 성경이 나오는 이날의 전쟁, 그리고 그 바락이라는 인물의 활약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15절 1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여러분, 이 야빈왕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서 걸어서 도망갔다 그랬습니다. 그 말은요, 이제 당당하게 병거를 타고 막 그 멋진 모습에 뭐 배너에 나오는 그런 병거를 탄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패잔병의 모습이 되어갖고 터덜터덜 이제는 걸어서 도망가는 그런 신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바락이라는 인물이 지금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이 인물, 이 바락이라는 인물에 우리가 한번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도대체 바락이 어떤 인물이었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가 있었을까요? 우리가 세 가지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그는 용기 없고 나약해 보였지만 순종할 때 쓰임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바락은요, 지금 보니까 우리 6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아멘. 여러분, 드보라가 지금 이제 바락에게 명령을 하죠. 10,000명의 군사를 일으켜서 이제 다볼산으로 가라. 대적을 상대로 싸우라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지금 이 드보라가 바락에게 그렇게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이에 바락이 순종을 합니다. 엄청난 군대지만 20년 동안 압제할 정도로 그렇게 강력한 군대를 가진 대적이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드보라 선지자의 명령이니까 거기에 순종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러면서 순종을 하기는 하는데, 아, 가겠습니다. 군대를 이끌고 가겠습니다. 가기는 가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여사사 드보라님께서 동행하시면 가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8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여러분, 이 얼마나 바락이라고 하는 정말 10,000명을 이끌어가는 이제 장군인데, 장수인데 이게 좀 모양 빠지는 이런 그 언급입니까? 무슨 그 엄마 못 떨어지는 애처럼 바락 지금 드보라 선지자한테 그러는 거예요. 당신이 같이 가시면 제가 가서 싸울 거고요. 당신이 같이 안 가시면 저 못 가요 하면서 지금 무슨 응석 부리는 아이도 아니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군사 1만 명을 지휘하는 장군의 그런 모습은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한심해 보이고 나약해 보였죠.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그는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그는 순종하려고 했습니다. 대적이 무섭지만 두렵지만 하나님께서 여사사 드보라를 통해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는 순종하려고 했습니다. 순종하면서 그래도 사사님 같이 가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하면서 순종하는, 여러분께서 여사사 드보라로 하여금 함께 동행해달라고 부탁하는 그 모습에 여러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이 여러분 그다지 크지 않아도, 정말 내가 어떤 강력한 힘을 갖지 않아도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내가 무슨 힘으로, 내가 무슨 능력으로 내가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이걸 어떻게 순종하나. 여러분 그렇게 굉장히 두려울 때가 있는데, 여러분 그 때로는 그럴 때 나보다 더 믿음이 좋은 믿음의 선배에게 아무개 권사님, 아무개 장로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제가 지금 이런 일을 해야 되는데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저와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하면서 우리가 용기 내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이 바락을 쓰셨던 이 하나님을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강하기 때문에, 슈퍼맨처럼 강력하기 때문에 쓰임받는 것이 아닙니다. 두렵지만 무섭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볼 때 우리들도 역시 용기 내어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특히 요즘 여러분 코로나로 2년을 우리가 위축되어 있다가 다시 기지개를 펴는 지금, 여러분 우리 오늘 이렇게 찬양대가, 우리 그 로그 찬양대가 이제 찬양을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막 그 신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했지만, 사실 지금 뭐 상황이 좋아져서 뭐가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환경적으로 이전보다 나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을 하는 것이 아니죠. 사실은 더 열악해졌습니다. 더 위험해졌습니다. 이제는요, 당장 코로나 확진으로 인해서 교회 운영에 차질이 생길 정도로, 이제는 기도 순서자가 막 뒤바뀔 정도로 자꾸 이제는 막 확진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위축되어야 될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용기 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세요. 그래도 우리가 이제는 기도해야 될 때이기 때문에, 이제는 더 하나님을 붙들어야 될 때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기 원합니다. 기도하기 원합니다. 찬양하기 원합니다. 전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섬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참으로 순종하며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내가 아무리 연약하다 할지라도 용기 내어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는 영광을 얻지 못할 일인 줄 알았지만 순종했습니다. 바락은 이번 전쟁에서 영광을 얻지 못할 것이라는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조금 전 바락이 여사사 드보라에게 동행을 요청했다고 했습니다. 드보라가 동행하지 않으면 가지 않겠다고 그랬다 그랬죠. 그때 드보라가 함께 동행할 것을 약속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드보라는 굉장히 기분 나쁜 말을 이렇게 했습니다. 무엇일까요? 우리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아멘.
가기는 가는데 그리고 승리하기는 하는데 하나님께서 최종적인 승리는 지금 한 여인에게 이렇게 그 여인에게 그 주실 것이다. 지금 그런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진짜 승리, 최고의 공적은 바락의 몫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어지는 내용은 야빈왕 시스라가 전쟁에 패배해서 이제 도망가다가 어떤 여인에 의해서 이제 그 살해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엘이라는 어느 마을에 살림하는 여인에 의해서 아자 그 장막 말뚝으로 그 사용하는 그 말뚝으로 관자놀이에 그 관통해서 그렇게 그 자리에서 이제 시스라가 즉사하는, 그렇게 죽는 그 암살을 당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게 참 기가 막힌 전쟁은 정말 그 1만 명의 군사를 가지고 있는데 적장을 그 마지막으로 그 전쟁을 그 종지부를 찍는 그 공은 이름도 없는 한 여인에 의해서 그렇게 종지부가 찍혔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적장의 목을 베는 가장 영광스러운 공훈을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빼앗겼는데도, 여러분, 어떻게 보면 닭 쫓던 개가 지붕 쳐다본다고 바락은 전쟁에서 나가 대적을 물리쳤지만 가장 중요한 적장의 목을 베지 못했습니다. 그 공로를 수치스럽게도 이렇게 빼앗긴 것입니다. 근데 바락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도 순종했죠. 순종했기 때문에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순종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이면 순종하는 것입니다. 비록 나에게 영광이 약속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이 지금 드보라 이 사사기 4장을 우리가 읽으면서 이 바락이라고 하는 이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갑니까? 바락이 누구지? 바락이 잘 없어요. 드보라라고 하는 그 여사사가 나타나고 야엘이라고 하는 그 특별한 여인이 나타나지, 여러분, 이 바락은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바락이 누구야? 그냥 이렇게 쓰다가 버리는 어떤 도구처럼 그렇게 사라지는 인물로 우리가 이 사사기를 읽으면서 바락이 누구야? 라고 이렇게 의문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영광을 얻지 못하는 그런 인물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쓰임받았던 그 바락을 바라봅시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정말 우리도 영광과 상관없이, 나에게 주어질 영광과 상관없이 여러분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결국 하나님께서 그를 인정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조금 전 바락은 대적은 물리쳤지만 진짜 영광을 얻지 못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름 모를 가정주부에게, 뭐 이름은 알려줬죠, 야엘이라고. 근데 가장 큰 영광을 빼앗겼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도 바락은 어떻게 했었다고 했어요? 순종했다고 그랬죠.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 전쟁에서 그렇게 전쟁을 승리케 하는, 그래서 그 대적을 죽이는 시스라를 죽이는 그 완전한 승리를 이룰 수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 바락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사사기 이 4장을 읽어 내려가려면 참 이상하다라는 의문이 생기지 않아요? 도대체 이 바락이 어떤 인물이라는 거야? 이 사람 어떻게 된 거야? 전쟁에 승리한 사람은 바락인데 성경은 사사는 드보라였다고 말하고 주인공인 드보라가 주인공이었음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락이 잘 안 나타나요. 바락이 어디 갔지? 바락 어떻게 되지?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 바락의 순종이 헛된 것일까요? 여러분, 적어도 바락은요, 그렇게 영광받지 못하고 잊혀지는 존재가 여러분 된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요, 히브리서에 가서 보니까 신약 성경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바락의 행적을 재조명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2절부터 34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성경은 바락의 공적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약시대 신약으로 가서 히브리서에 보니까 이 바락이 나오는 거예요. 그 기드온, 여러분 사사잖아요. 그리고 삼손, 또 위대한 사사죠. 입다, 다윗 얼마나 위대한 왕입니까? 사무엘 얼마나 위대한 선지자입니까? 그들과 함께 이 바락이라는 이 사람에 대한 그 이름이 기억되면서 하나님은 바락을 기억하시고 그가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했는가를, 정말 어떻게 보면 연약한 사람이었고 영광도 받지 못할 그런 전쟁에 나가는 일이었지만 그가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그를 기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그가 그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연약한 가운데서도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쳤다라고 하는 그 기록을 분명하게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가 위대한 인물이었음을 하나님은 인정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영적인 방법입니다.
영광보다 중요한 순종, 이 말씀의 제목처럼 영광을 내가 얻게 될 것인가의 여부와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상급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사역도 같은 원리로 여러분 그렇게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 얼마나 비참합니까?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겪으셔야 했던 그 십자가가 얼마나 비참한 것이었는지요. 영광과는 정반대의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수치였습니다. 실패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세 번씩이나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멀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잔을 멀리해달라고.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순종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렇게 완성된 것입니다. 연약하였지만 영광받는 길이 아니었지만 순종하셨을 때 여러분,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 사역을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가장 위대한 사역을, 가장 위대한 업적을 이루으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 영광보다 중요한 순종, 여러분 이 제목을 꼭 기억합시다. 우리가 사역해야 되는 현장이 여러분 얼마나 영광이 많을까요? 특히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정말이지 어찌 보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섬겨야 될 때가 얼마나 더 많습니까? 거기다가 여러분 그것을 감당할 자신감마저 없을 때, 요즘은 뭐 자신감 우리 많이 잃어버렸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섬길 수 있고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우리 한 가지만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순종하겠습니다. 우리가 나를 바라보고 내가 연약한 거 그런 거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하고 영광이 나에게 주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내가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영광도 갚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설령 영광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용기 내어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